제가 이민 온 캘리포니아 엘에이는 사막 기후라 가을과 겨울을 느끼기가 참 어렵다고 하죠. 십이월인 지금도 한낮 최고 기온이 이십육 도. 솔직히 이 정도면 진짜 겨울이 어떨지 감도 안 옵니다. 가을을 느낄 수 없는 게 좀 아쉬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구독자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단풍 구경을 할 수 있는 곳이 멀지 않은 곳에 있다. 그래서 바로 그곳 오크글렌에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온 김에 이 주변인 팜스프링스를 한번 또 다녀와 봤습니다. 완전 다른 분위기의 사막 도시인데 이 계절에는 햇빛이 부드럽고 하늘은 더 파랗고 바람이 딱 가을 바람 같아서 엘에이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계절의 기운이 몸에 확 들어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오, 쌀쌀하다. 나들이 오기 너무 좋다, 엘에이에서. 딱, 딱 좋아. 한 시간 이십 분 걸리나? 한 시간 이십 분, 삼십 분 걸리겠다. 엘에이 가을에서 이 글렌오크를 빼놓고는 넘어갈 수가 없대요. 그만큼 이 주변 사는 사람들한테는 가을에 많이 오는 장소래요. 사과 농장도 있고, 사과 가지고 막 애플 사이더 만들어 팔고, 사과 따기 체험 이런 거 있잖아. 별거 아닌데 재밌는 것들. 그리고 위에 가면은 또 뭐 자연 보호구역도 있고, 그런데 걷고 그냥 가을을 느끼기 위해서 오는 데인가 봐요. 여기도 구독자분이 돌로미테 오셨다가 미국 사시는 분인데 저한테 글렌오크 한번 가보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셔가지고 글렌오크로 와본 거예요. 가을에 여기 가고 싶은 분들이 많대요. 단풍을 보러. 엘에이에선 단풍 보기가 조금 힘들대요. 근데 단풍이 많이 들고 이런 가을가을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라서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왔어요. 너무 좋은데? 이런 데서 커피 한 잔 마셔도 너무 좋겠다. 그냥 가을가을한 분위기잖아. 걸어놓은 거 봐봐. 음, 가을가을한 분위기. 동네 시골에서 참기름 들기름 팔듯이 이런 거 말통으로 갖다 놓고 파는 거예요. 몰랐는데 사과가 향이 엄청 세더라고. 이건 여기서 직접 재배했대요. 알이 좀 작기는 한데 그래도 또 이런 재미가 있잖아요. 이거는 로컬 꿀이야. 아, 꿀 갖고 갈 수 있게 해놨어. 이게 꿀이래요, 꿀. 담아서 갖고 가는 거예요. 어, 꿀 사고 싶다. 이게 십육 달러. 그리고 이게 사 점 이오 달러래요. Not bad. 이런 게 애플 버터거든요. 이런 특산품을 팔면 사실 시식 코너가 있어야 되잖아요. 무슨 맛인지 모르니까 못 산단 말이지. 근데 좀 아쉬운 게 시식 코너가 없어요. 어. 다 그냥 이렇게 해놓고 사래. 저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니까 못 사는 거지. 사고 싶은데 어떤 맛인지 모르니까 사고 버리기 좀 그렇잖아요.
하하, 무슨 피자를 먹어볼까? 페페로니 있고 치즈 피자, 마켓, 마켓? 마켓 피자가 뭐야?
어, 이게 슬라이스 애플이 올라간 애플 피자. 여기서는 대부분 일 인 일 피자이기 때문에 그냥 요거를 먹습니다. 요거를 화덕에서 직접 구워준 사과 슬라이스가 올라간 장조림이 올라갔나? Pulled pork도 올라갔나 보다. 먹어 먹어 먹어. 요렇게.
음! 사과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어울린다. 오, 맛있는데 이거?
바비큐 소스랑 잘 어울려.
Good. 잘 골랐다. Pulled pork 바베큐 슬라이스 사과 십육 달러.
이 정도면 가격도 싼 거 같아.
그러니까 이런 관광지에서 더 싼 거는 십이 달러짜리도 있어요. 십이 점 구 달러짜리 치즈 피자. 근데 그것도 많이 먹더라고. 치즈 피자하고 뭐 페페로니 피자 십삼 달러, 십이 달러 이런 거. 오, 근데 이거 되게 맛있다. 의외인데? 나는 피자에 사과 올라간다길래.
약간 하와이안.
그러니까 하와이안 또 명예 이탈리아인으로서 이 문화가 파괴되는 모습을 참을 수가 없었거든? 근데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
여기가 오크글렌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주차장에서부터 공기 색깔이랑 바람 냄새가 완전 다른 거 느껴지시나요? 그 길 자체가 마치 가을로 들어가는 입구 같았어요. 마켓에 도착하자마자 보이는 풍경은 또 완전 다른 세상. 사람들이 야외 테이블에 앉아서 갓 나온 파이, cornbread, 따뜻한 apple cider를 먹고 있었는데 보기만 해도 그냥 아, 미국 가을 맞네 그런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그 시원한 바람이 부는 햇살 아래서 느긋하게 수다 떨고 이때가 마침 미국 최대 명절 중 하나인 Thanksgiving Day와 맞물려서 이와 관련된 물건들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마켓 안으로 들어가면 또다시 새로운 재미가 시작됩니다. 로컬 농부들이 직접 만든 잼, 애플버터, 시나몬 향, 촛불, 핸드메이드 도마 같은 소품들이 가득하고 모든 게 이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아이템 같은 분위기입니다. 하나하나 만져보고 냄새도 맡아보고 직접 만든 사람과 얘기 나누는 그 장면이 진짜 로컬 커뮤니티라는 걸 보여주더라고요. 그리고 마켓을 지나 조금만 올라가면 산책하기 좋은 길이 조용하게 펼쳐지는데 저는 여기가 너무 평화롭더라고요. 누구 하나 서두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단풍이 가볍게 흔들리고 가끔 들리는 새소리, 잔잔한 음악 같은 분위기가 걸으면서도 계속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냥 이 길 하나 때문에라도 여길 찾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았어요. 여긴 말 그대로 미국식 가을 피크닉의 정석이었어요.
오, apple cider? 우리도 apple cider 먹어봐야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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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오, 여기 냄새가 여긴, 와. 뭐야?
아, 그 도넛.
도넛, 도넛, 도넛. Half dozen 사. 도넛. 일 dozen 살까? One dozen?
일단 하프 먼저 사볼까?
아니, 그냥 one dozen으로 먹어버려. 뭐 어때? 도넛 냄새 진짜 좋다. 여기 도넛 반죽 짜놔 봐봐. 예. 저기서, 아, 저거야. 사이즈 작아. 여기는 분위기가 다르니. 그놈의 apple cider가 뭐길래 이렇게 많이 파는지 한번 먹어보러 왔습니다.
썸네일 아, 먹어보자. 그래. 이놈의 애플 사이다가 뭐길래 애플 사이다 애플 사이다 노래라. 이게
오, 바로 먹.
오, 바로 벌이 꼬여버려요. 가.
아니, 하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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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물려, 물려.
가, 벌 가.
오, 꽉 찼어. 인심 좋아.
꽉 찼어. 오, 넘쳐, 넘쳐. 와.
무슨 맛?
벌 꼬일 수밖에 없어.
달어?
어.
그냥 주스야?
주스야, 애플, 애플 주스. 벌 꼬일 수밖에 없어.
진짜?
와, 나 이런 거 못 먹어.
<laughs> 혈당 올라?
어.
시큼해?
아, 시큼하진 않아. 맛있어. 되게 맛있어.
진짜 그냥 사이다. 그 그냥 사과 주스네.
음, 애플 주스, 애플 주스. 근데 여기서 이제 직접 따서 직접 만들었다. 이게 중요한 거지. 이게 그리고 여기 명물 도넛. 이거를 원래 한 dozen만 먹고 막 사간대요. 그래서 미리 한 dozen 사봤어요. 사과 향이 좀 난다. 도넛에서. 오, 맛있다, 도넛. 음, 맛있다. <laughs> 어, 여기 오크글렌 아주 잘 돼 있다잉. 농장마다 테마가 있어. 이거 먹고 도넛 먹고 여기 파이 먹는다 그래서 파이? 시간 때우기 진짜 좋다. 시간 보내기 진짜 좋아.
시간 금방 가.
응, 시간 금방금방 간다.
오크글렌에서 가을을 충분히 느끼고 이번엔 완전 다른 분위기를 찾아 팜스프링스로 이동했습니다. 가을 냄새 가득했던 오크글렌과는 정반대로 또 다른 캘리포니아의 얼굴이 펼쳐져요. 팜스프링스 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트램웨이죠. 단순한 케이블카가 아니라 사막에서 겨울로 순간이동시켜주는 체험 같은 도구예요. 아래는 붉은 사막 협곡, 조금만 올라가면 거대한 바위 절벽들이 생기는 그런 곳인데, 네, 제가 갔을 때는 케이블카 탑승까지 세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빠르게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호텔들은 팜스프링스 특유의 잔잔한 분위기가 살아있는 곳이 많더라고요. 파티를 하러 오는 사람들도 있지만 반대로 음악도 없고 사람들이 소리치는 분위기도 아닌 그냥 조용한 테니스 코트가 있는 여유 넘치는 공간을 찾아오는 사람도 있어요. 낮에는 테니스를 치고 수영, 그리고 저녁에는 자쿠지를 켜고 들어가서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이런 휴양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화려한 네온 사인이 번쩍이는 곳은 아닙니다. 그 대신 도시 전체가 조용하고 은은하게 빛나는 느낌이에요. 특유의 사막 도시 밤 공기를 한번 맞아보니 왜 사람들이 팜스프링스에 오면 그냥 쉬고 싶어진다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팜스프링을 마음에 들어 하는 이유가 이거거든요. 밤에 돌아다녀도 비교적 안전해요. 길이 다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어. 그리고 주차 인심이 좋다. 걷기가 싫으면 이런 무료 주차장에다가 막 세 시간, 네 시간 주차를 해놓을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거를 오크글렌이랑 묶어서 상품으로 만들려다 보면 사람들이 이 다운타운 접근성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미국의 호텔들은 아시겠지만 조식을 주는 데가 많이 없더라고요. 조식을 잘 안 줘. 그럼 조식을 먹으러 나와야 돼. 사람이라는 게 밥을 먹으러 나와야 되잖아요. 유럽에 있을 때는 호텔에서 조식을 다 챙겨줬으니까 크게 문제가 안 됐는데, 미국에서는 조식을 주는 호텔이 찾기가 좀 어려워요. 있으면 좀 외곽에 있고, 이런 다운타운을 걸어 나올 수 있는 시내 접근성이 좋은 호텔에서는 조식을 잘 안 주더라고요. 저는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옛날에 뉴질랜드 갔을 때 로토루아라는 마을이 이렇게 생겼었어요. 그래서 엄청 감명 깊었던 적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뭐 거의 크리스마스야. 예. 그리고 밤에 걸어 다닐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만약에 좀 가까우면 쭉 걸어 나와가지고 다운타운 구경하고 저녁 먹고 다 걸어서 다닐 수 있다는 게 여기는 큰 매력인 것 같더라고요. 팜스프링스. 그리고 관광지잖아요. 관광지라서 사람들도 좀 많고, 시간만 잘 맞추면 관광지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뭔가 좀 활기찬 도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좋아. 제가 오크글렌이랑 엮어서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휴양 컨셉으로 한번 엮어보려고 생각 중인 거예요. 이것도 어찌됐든 여행 상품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잖아요. 이런 거 봐봐. 야외 테이블 미쳤죠? 어, 분위기 너무 좋죠. 야외에 난로 피워주니까 추울 일 없고, 그리고 사람들 다 야외에서 먹으니까 분위기도 좋고. 여기가 이제 다운타운 라인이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건너서 한 블럭 건너가, 저기 한 블럭 건너가도 저기도 있어요. 다운타운 뿐만 아니라 저 뒤에도 볼 것도 있고, 여기서 조금만 더 벗어나더라도 괜찮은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량 접근성 떠나서 도보 접근성만 좋으면 호텔 잘 잡아서 팜스프링에서 한 이 박 정도 하면, 아까 호텔 보셨잖아요. 웬만하면 자쿠지도 다 있고 수영장 있고 좀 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오크글렌에서 단풍 보고 놀다가 팜스프링스 와서 자고, 뭐 여기서 조슈아 트리나 아니면 데저트 힐 아울렛 같은 것도 연계해서 갈 수도 있고, 뭐 짧으면 일 박 이 일, 조금 여유로우면 이 박 삼 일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좋다고 제일 많이 얘기한 곳이 팜스프링스예요. 너무 좋더라고. 이렇게 밤에 걸어 다닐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산책할 수 있는 곳. 은퇴한 사람들이 은퇴하고 나서 팜스프링스에 살고 싶어 한대요. 검증이 됐다는 거 아니야. 여기에 살고 싶다는 거 아니야. 근데 나조차도 아, 은퇴하고 여기 살면 참 좋겠다. 되게 조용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을 건 다 있고, 다운타운에서 좀 벗어나면 뭐 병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엘에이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아. 엘에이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반이니까 얼마나 좋아요. 아, 안 되겠다. 이 여행 상품 만들어야겠어요. 여행 상품을 만들어서 팔기 위해서는 또 다음 스태프들이 기다리고 있겠죠. 아, 미국에서 여행 상품을 팔려면 제약 조건이 굉장히 많아서 그래서 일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제약 조건이 좀 있더라도 상품을 좀 만들어 봐야겠어요. 허가를 얻어서. 허가라는 건 결국엔 뭐 사업자 등록이겠지만 여행사를 좀 허가 받아와야겠어요. 아, 이 분위기 봐. 저, 저, 저 길 건너에도 노래 부르고 막 이러잖아요. 어.
아, 좋다. 여기 너무 좋다. 그리고 미국 살면서 제일 요즘 관심이 많은 게 부동산이에요. 팔십구만 불이래. 아, 달러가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좀 비싸긴 하지만, 와, 이거는 약간 일본 가옥같이 생겼다. 일본 전통 가옥. 구십만 불. 근데 이런 거는 귀여워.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인데 사십만 불이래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팜스프링스에서 산다면은 나중에 은퇴하고 살 수 있지 않나? 어, 저거보다 좀 더 좋은 집을 살기, 와, 삼백만 불짜리 집. <laughs> 와, bedroom 네 개에 화장실 다섯 개래요. 미국은 그렇더라고요. 꼭 방보다 화장실이 많거나 방 개수랑 화장실 개수랑 같거나 뭐 이래. 그걸 되게 중요히 생각하나 봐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오크글렌 단풍하고 팜스프링스까지 와봤거든요. 이 여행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미국에서 여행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 상품 구성은 머릿속으로 계속 하고 있는데 이거를 내 걸로 만들어서 팔기 위해서는 어찌됐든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다음부터는 이거를 조금 더 구체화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팜스프링스 너무 예쁘죠? 다음에는 또 뭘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영상, 오늘 오크글렌과 팜스프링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 분위기 좀 느끼고 그리고 가도록 할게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너무 평화로워. 어?